이야, 이렇게 변했구나.
익숙한 공간 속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여행. 백 년의 역사를 가진 경주역의 새로운 변신부터 신라 천년의 유물을 간직한 국립경주박물관의 새로 생긴 공간까지 오랜 역사와 새로운 문화를 함께 즐기는 경주 여행을 시작합니다.
언제 와도 반가운 곳, 친숙하고 익숙한 경주에 왔습니다. 익숙하다라는 말은 했지만요, 사실 경주는 매번 그 매력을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요. 한 번쯤은 와봤을 익숙한 장소지만 새로운 이야기로 변해가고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어떤 공간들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첫 번째 소개할 장소는 경주 역사. 경주를 찾는 여행객을 가장 먼저 맞이하던 문이자 백 년 철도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장소인데요. 열차 운행은 중단됐지만 경주 역사는 다시금 사람들의 발길을 기다리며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자, 많은 시민들의 아쉬움 속에 문을 닫았던 경주역이요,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이라는 제목으로 새롭게 시민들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요, 한창 전시회가 열리고 있네요. 아, 뭔가 멋진 기분이 듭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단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 제목이 흥미로워요.
들어오실 때 보셨겠지만은 이제 간판, 경주역이라는 간판이 그대로 있고 지붕이나 뭐 내외벽 이 전부가 경주역 이천이십일 년에 마지막 운행을 했을 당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경주역이 천구백십팔 년에 첫 운행을 개시를 했다고 해요. 백삼 년 동안의 많은 이들의 추억을 기억하고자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경주역의 추억이 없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다시 열린 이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아, 경주역 그랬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보이거든요. 지금 열리고 있는 전시는 어떤 전시예요?
지금은 빛과 색채의 마법사인 클로드 모네의 레플리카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교과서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 클로드 모네의 작품들을 원작 그대로 크기로 지금 이곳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경주역에서 클로드 모네의 작품을 지금 감상할 수 있다.
네.
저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이야.
옛 경주역의 흔적이 남아있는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 경주역의 역사를 고스란히 느끼면서 새로운 전시와 문화행사를 계속해서 만나볼 수 있을 예정인데요. 모네의 아름다운 작품들은 오는 삼월 오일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경주역의 변신은 현재 진행 중인데요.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 옆으로 역장과 역무원들이 사용하던 공간에는 공유 오피스, 회의실, 촬영 스튜디오 등 시민들을 위한 열린 공간이 속속 들어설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셔야겠죠?
보니까 경주역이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단순히 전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하는 공유 공간으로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현재 지금 역장실, 기존의 역장실 같은 경우에는 공유 오피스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역무원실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 룸과 그리고 다목적 교육실 이렇게 활용을 하고, 그리고 기타 유휴 공간이 많았는데 그 공간을 이제 포토 스튜디오, 레코딩 스튜디오, 쓰리디 workspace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은 회의도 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예술인들은 이곳에서 작품도 만들 수 있고 실용할 수도 있고 더불어서 녹음도 하고 촬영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이렇게 바뀌고 있군요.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하십니다.
음.
철로를 이용해 수많은 사람들이 드나들며 추억을 쌓아가던 경주역. 앞으로는 풍성한 문화를 통해 경주를 여행하는 새로운 경험과 추억이 쌓이게 되겠죠? 계속되는 경주역의 변신을 기대해 주세요. 역사와 문화가 있는 경주여행. 두 번째 코스는 바로 국립경주박물관입니다.
자, 이번에 찾아온 곳은요, 경주 여행의 필수 코스죠. 바로 국립경주박물관입니다. 소문에 의하면은요, 이곳에 도서관이 새롭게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경주의 찬란한 문화유산과 함께하는 도서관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박물관의 귀한 소장도서를 일반에 공개하기 위해 박물관 안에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름하여 신라 천년서고. 유물 전시관처럼 멋스럽게 꾸며진 도서관을 지금부터 탐방해 볼까요?
첫인상부터 근사하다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박물관과 함께하는 도서관, 그것도 경주에서. 궁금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천년서고예요?
네.
소개 좀 들어볼게요.
어, 저희 천년서고는요, 박물관에서 수장고로 원래 이용하던 공간이고요. 작년에 리모델링을 통해서 도서관으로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 다양한 책들이 눈에 보이거든요. 어떤 어떤 책들이 이곳 도서관에서 함께하고 있는 건가요?
음. 저희 일단은 국립박물관들 전시도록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요. 경주와 신라에 관련된 역사책이나 문화재 관련된 책들, 박물관 관련된 책들 모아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천년서고에서는 일반 시민과 전공자들 모두가 흥미를 가질 만한 도록과 역사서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많은 책들 중에서 꼭 봐야 하는 책은 뭘까 궁금하시죠?
빼놓지 말고 둘러봐야 할 곳은 바로 book curation room. 현재 박물관에서 진행 중인 특별전과 연계된 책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쪽에 자리 잡은 이 공간은 조금 더 특별해 보입니다. 이쪽 공간에 대한 소개를 들어볼까요?
음. 여기는 저희 book curation room이라고 해서 어, 주제와 관련된 책들 뽑아서 전시하려고 마련한 공간입니다.
음? 그때 그때 와주시는 분들에게 아, 이번에는 이게 있어요 라고 소개해주는 공간인 거잖아요.
네.
어떤 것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여기 왼쪽에는 작년에 진행했던 낭산전 관련된 책들 전시하고 있고요.
음?
오른쪽으로는 지금 전시하고 있는 금령총, 금령특별전 관련된 책들 전시하고 있습니다. 낭산 같은 경우에는 낭산이라고 지금 경주에 남산보다 조금 더 조그만 산이 있거든요.
음.
거기에서 관련된 유물들 전시하고 있었고요.
음.
불교 유적 관련된 책들이 주로 있습니다. 금령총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제강점기 때 발굴 조사를 진행하고 저희 박물관에서 최근에 재발굴을 진행했던 무덤인데요. 그래서 뭐 신라 고분에 관련된 책들, 일제강점기 고고학에 관련된 책들, 그리고 안에서 출토됐던 황금 유물과 관련된 책들 전시하고 있습니다.
경주를 걷다 보면은 많이 만나게 되는 문화유산들을 눈으로 즐긴다면 이곳에서는 눈으로 즐겼던 역사와 문화유산들을 머리로 익히는 공간, 책들로.
네, 네, 네.
오.
천년서고는 공간 자체도 아름다운데요. 기둥과 서까래까지 전통적인 건축 형식을 재해석해 만들었고요. 시민들이 편하게 머물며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커다란 소파들을 배치한 것 또한 특징입니다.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책에 몰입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새롭게 문을 연 천년서고 그리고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 공간들을 만나봤습니다. 익숙하고 친숙한 경주가 그리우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경주의 모습을 만나고 싶은 분들은요, 제가 알려드린 코스 쭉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아름다웠던 경주는요, 지금도 조금 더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경주역 공간의 새로운 변신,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 국립경주박물관 수장고의 아름다운 변신, 신라 천년서고. 새로워진 경주에 다시 한번 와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경주는 오늘도 새로